85번의 정답은 4. 함수 y는 코사인 x에 대하여 구한 구간 0부터 3파이 사이에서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상수 c의 개수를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죠. 자, 평균값 정리 뭐야? 주어진 구간에서의 평균 변화율과 같아지는 순간 변화율이 0과 3파이 사이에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 라는 게 평균값 정리죠. 얘를 만족하는 c가 몇 개 있냐라는 걸 찾아봐라 라는 거야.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왼쪽이 3파이분의 f3파이 코사인 3파이의 값, 주기가 2파이니까 2파이 빼면 코사인 파이랑 같아서 마이너스 1 빼기 코사인 0이 1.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3파이분의 2가 나오는 거야. 얘랑 같아지는 순간 변화율 f prime c, 이거 싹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 되는 거지. 그래서 마이너스 사인 c, 그러면 뿔뿔 되면서 사인 c가 3파이분의 2가 되는 요 범위에서의 c의 개수를 찾아봐라 라는 거지. 자, 그럼 일단 이 값이 대충 얼마인지를 알아야 되는데 3파이가 3.14야. 둘이 곱하면 적어도 9분의 2보다는 더 작아지겠지. 분모는 클수록 작으니까. 그러면서 양수야. 즉 3파이분의 2는 뭐다? 1보다는 작고 0보다 큰 값이다 라는 거야. 그 값이 되는 이 c는 얘 사이에 몇 개냐라는 거야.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서 판단해보면 사인 3파이까지니까 주기하고 반이죠. 여기까지가 2파이, 여기까지가 3파이. 0과 1 사이에 해당되는 3파이분의 2 넣어주면 하나, 둘, 셋, 넷. 여기서부터 C1, C2, C3, C4. 그래서 4개. 만족하는 상수는 4개가 된다라는 거죠.